사십사 페이지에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미분이 가능하면 반드시 연속합니다. 하지만 연속한다 해서 반드시 미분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지금은 십오 번 문제는 가로 메꾸기니까 넘어가고 십이 번 한번 해볼게요. 십이 번에, 아니, 십이 번이 아니라 이 번, 십오 번에 이 번 문제. x가, 에프엑스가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있습니다. 에프엑스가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 말은 엑스 일에서 연속이다. 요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엑스 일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할 때 a, b 값을 각각 구하라고 합니다. 자, x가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죠. 미분 가능하다라는 뜻은 뭐다? 연속한다. 이 말과 이 말이라 그랬죠. 연속을 전제, 이 말이 아니고 전제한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연속해야지만 미분 가능하다. 이건 되는데 이건 안 됩니다. 역으로 되는 거는 일단은 미분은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아, 연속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연속으로 한번 봅시다. limit x가 일 우극한 x제곱이죠. 얘와 limit x가 일 좌극한의 ax 플러스 b가 서로 같아야 됩니다. 일을 넣었을 때 일은 일 넣었을 때 a 플러스 b 해야 되는 거니까 얘가 일 번이 나왔고요. 이제 미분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미분. 미분, 미분의 정의 limit x가 일에서니까 x가 일로 갑시다. 그럼 x 빼기 일. 됐죠? 그럼 f x 마이너스 에프 일인데 얘가 오른쪽에서 오나 limit x가 일 왼쪽에서 오나 얘가 지금 동일해야 됩니다. 얘가 누구죠? f prime 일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자, 여기서 합시다. 요거 앞에 오른쪽에서 온 거, 오른쪽에서 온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 그래프에서 온다는 얘기죠. 그쵸? limit x 일 플러스 x분의 일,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일, 그쵸? 에프 일 이렇게 하는, 하는 겁니다. 에프 일을 넣었더니 여기에 일을 넣었더니 여기가 일이 나와야겠죠? 그러면 여기가 인수분해가 되면서 여기까지 지울게요. 여기가 인수분해 되면서 이렇게 되죠? 그리고 약분해주고 일로 보내니 이가 됩니다. 자, 여기 값은 이가 되는 거고 limit x 왼쪽에서 미분 오는 거에 미분해 봅시다. x 왼쪽이니까 여기 넣어야 됩니다. ax 플러스 b에 fx, 요 에프엑스는 ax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일은, 일은 a 플러스 b가 되죠. 그럼 마이너스가 앞에 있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없어지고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a로 묶어서 엑스 마이너스 일, limit x 일로 갑니다. 그리고 없어지니까 a가 되겠네요. a. 요 값은 a가 됩니다. 여기 있는 값은 계산하니까 a. 얘가 f' 일과 같습니다. f' 일은 얼마였죠, 아까? 음, 얼마, 이건 나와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그래서 a가 얼마? 이가 됩니다. a가 이. 자, 요게 두 번째 식이고, 그러면 일과 이의 식에서 보면 a가 이고, 여기 에이 이를 일 번 식에 넣어주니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b는 마이너스 일, a는 이. 요렇게 정답이 나옵니다. 할 수 있겠죠? 연속으로 풀고 미분으로 풀고. 미분의 정의, 왼쪽 오른쪽에서 오나 왼쪽에서 오나 똑같은 미분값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걸 이용해서 푸는 거죠.